충북도가 도청 내 유휴 공간을 도민이 이용할 수 있는 주차 공간으로 바꾸고 교통체계와 울타리 등 시설 개선을 위한 공청회를 실시했습니다. 도는 도청 내 기존 주차 공간 이외에도 주차타워를 신설하고 유휴 공간을 정비해 주차장을 재배치할 계획입니다. 도청 내 교통체계도 손볼 계획으로 교행을 일방향 순환 시스템으로 개선해 차량 소통을 원활히 하고 일부 위험 구간은 주차 구획을 삭제하고 보행 전용으로 변경합니다. 또한 도청을 개방하는 프로젝트도 계속 진행합니다. 공청회 결과를 반영해 도청 시설 개선 기본 구상 연구 용역을 완성하고 내년 말 후생복지관 준공에 맞춰 공사를 완료할 예정입니다. 충북도와 충북테크노파크가 지역기업 혁신성장 생태계 조성을 위한 이천이십사 충북지역 성장사다리 지원사업 수혜 기업을 모집합니다. 본 사업은 도내 우수 중소기업을 대상으로 지원하는 사업으로 충북형 K 대표 브랜드 육성사업, 잠재기업 육성사업, 지역 스타기업 지원사업, 선도기업 지원사업으로 구성되며 총 구십삼 개 기업을 지원합니다. 도는 기술혁신형, 시장촉진형, 기술 및 거래협력형, 글로벌 우수제품 출품 지원, 수출 콜럼버스 현지화 지원 등 기업 맞춤형 프로그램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사월 봄철 관광 성수기를 맞아 지역 곳곳에 활력을 더할 수 있도록 오월 이십육일까지 충북 평일 숙박 이 차 할인 쿠폰 행사를 추진합니다. 도는 내수 활성화 효과와 더불어 평일 숙박시설의 이용객을 늘리기 위해 일 차에 이어 이 차 쿠폰을 배포합니다. 쿠폰은 온라인 여행사를 통해 발급 가능하며 할인 대상 시설은 도내 야영장, 한옥체험장, 청소년 수련시설, 농촌체험 휴양마을로 일 박 오만 원 이상의 숙소 이용 시 삼만 원 할인권을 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사월에서 오월은 청남대 영춘제를 비롯한 와인축제, 품바축제, 소백산 철쭉제 등 다양한 축제와 행사가 개최돼 할인 쿠폰을 통해 충북을 찾는 관광객에게 더 많은 즐거움과 볼거리를 선사할 예정입니다. 충북도가 다양한 소상공인 금융지원 방안을 마련하고 고물가, 고금리 등 장기화로 경제적 어려움을 겪고 있는 도내 소상공인이 체감할 수 있는 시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소상공인 육성자금 규모와 지원 한도를 기존보다 확대해 오월부터 변경 시행합니다. 상환 부담 완화를 위해 기존 방식의 일 년 거치, 사 년 원금 균등 상환을 추가했으며 금년 만기 도래 자금에 대해서는 일 회 추경에 반영해 일 년 상환 연장할 예정입니다.
충북신용보증재단에서도 소상공인의 금융비용 부담 완화를 위해 다양한 보증 시책을 추진 중입니다. 특히 금년에는 도내 최초로 인터넷 전문은행인 카카오뱅크를 협약 금융기관으로 추가할 예정으로 협약 체결 시 소상공인의 금융기관 선택권 확대, 비대면 금융서비스 제공 및 저리자금 보증 공급 확대를 통해 금융비용 부담 완화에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알림마당입니다. 영동군이 이천이십사 전통시장 토요장터와 문화공연을 개최합니다. 먹거리 장터와 프리마켓, 즉석복권 이벤트와 야시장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준비됩니다. 옥천군이 오월 구일까지 상반기 영농 폐기물 집중 수거 기간을 운영합니다. 군은 품목별 분리배출과 소각 처리 자제, 공동 집하장 무단투기 금지를 당부했습니다. 증평군이 데이터 기반 리빙랩 주민참여단을 모집합니다. 주민참여단은 안전, 교통, 환경 등 다양한 스마트 도시 분야에 대해 함께 지역 개선 방안을 연구하게 됩니다. 충주시가 전기 이륜차 구입 보조금을 지원합니다. 전기 이륜차 성능에 따라 한 대당 경형은 백사십만 원까지, 대형은 삼백만 원까지 모두 쉰세 대 구입을 지원합니다. 충주시 문화회관 대공연장에서 사월 십육일 오후 일곱 시 삼십 분에 어디서 봄향기 안 나요 공연이 진행됩니다. 소프라노 박소라, 박소정과 테너 김흥용, 엄강욱의 라노스 제삼 회 정기연주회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이번 공연은 선착순 무료 입장입니다. 호암예술관에서 사월 이십일 오후 한 시와 세 시 뮤지컬 장화 신은 고양이가 진행됩니다. 이번 공연은 가족 뮤지컬로 진행되며 전체 관람가입니다. 관람 가격은 예매 시 이만 이천 원입니다.